충격적인 공포 반응 공개. K-팝 and K-드라마 스타들 중 곤충 보고 눈물 흘린 top 칠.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 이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K-팝과 K-드라마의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웃기고도 인간적인 이야기, 바로 곤충을 보고 겁에 질려 눈물까지 흘린 K-팝 and K-드라마 스타들 top 칠을 소개합니다. 이 스타들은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지만 작은 곤충 앞에서는 눈물을 보일 정도로 약한 모습을 보여줬죠. 과연 어떤 스타들이 이 리스트에 올랐을까요? 이 영상은 여러분에게 웃음과 공감을 동시에 안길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칠 위, 정국, 방탄소년단, 나비 앞에서 소리 지른 아이돌. 정국은 방탄소년단의 메인 보컬로 다이너마이트와 유포리어로 전세계 팬들의 사랑을 받는 K-팝 스타입니다. 그는 달려라 방탄에서 곤충 채집 미션에 참여했을 때 나비를 보고 소리를 지르며 뒤로 물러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정국은 나비가 날아오르자 너무 무서워 라며 얼굴을 감싸고 눈가를 촉촉하게 만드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죠. 그는 특히 나비의 날갯짓 소리가 무섭다고 말하며 곤충의 갑작스러운 움직임에 극도로 민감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정국은 한 인터뷰에서 곤충은 예측할 수 없는 움직임 때문에 무섭다고 밝히며 특히 나비와 나방처럼 날아다니는 곤충을 두려워한다고 전했습니다. 그의 이런 귀여운 반응은 팬들에게 큰 화제가 되었으며 무대 위의 카리스마와는 전혀 다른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줬죠. 정국의 나비 공포증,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육 위, 박보영 바퀴벌레 보고 울어버린 배우. 박보영은 오 나의 귀신님과 힘센 여자 도봉순으로 사랑받는 배우로 그녀의 귀여운 외모와는 달리 곤충 앞에서는 눈물을 보인 적이 있습니다. 아는 형님에 출연했을 때 박보영은 바퀴벌레를 보고 비명을 지르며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녀는 바퀴벌레가 제일 무섭다이며 특히 바퀴벌레가 갑자기 날아오를 때 공포를 느낀다고 고백했죠. 박보영은 한 예능에서 어릴 때 바퀴벌레가 집에 들어와서 너무 무서워서 울었다고 밝히며 그 이후로 곤충 공포증이 생겼다고 전했습니다. 그녀의 이런 솔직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공감을 얻었으며 특히 바퀴벌레를 피해 도망가는 모습은 방송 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박보영의 곤충 공포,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오 위, 태연, 소녀시대, 메뚜기 보고 눈물 흘린 리더. 태연은 소녀시대의 리더로 기와 I Got a Boy로 K-팝의 전설이 된 가수입니다. 그녀는 소녀시대의 Hello Baby에서 곤충 채집 미션 중 메뚜기를 보고 눈물을 글썽이며 지거 왜 이렇게 무서워 라고 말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태연은 특히 메뚜기의 점프하는 움직임과 긴 다리가 무섭다고 밝혔으며 곤충이 가까이 올 때마다 비명을 지르며 도망갔죠. 태연은 팬미팅에서 곤충은 정말 못 견디겠어요. 특히 메뚜기처럼 갑자기 뛰는 애들이 제일 무서워라고 고백하며 곤충 공포증이 꽤 심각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녀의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귀여운 반전 매력으로 다가왔으며 무대 위의 카리스마와는 다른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줬죠. 태연의 메뚜기 공포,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 위, 차은우, 아스트로, 거미 보고 눈물 고인 꽃미남. 차은우는 아스트로의 멤버이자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과 여신강림으로 사랑받는 배우입니다. 그는 진짜 사나이에 출연했을 때 군대 훈련 중 거미를 보고 눈물을 글썽이며 지거 어떻게 잡아요? 라고 말하는 모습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차은우는 특히 거미의 긴 다리와 빠른 움직임이 무섭다고 밝히며 곤충을 볼 때마다 심장이 쿵쾅거린다고 고백했죠. 차은우는 한 인터뷰에서 거미는 정말 무서워요. 어릴 때 거미줄에 걸린 적이 있어서 트라우마가 있다고 말하며 곤충 공포증의 시작을 공개했습니다. 그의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귀여운 반전 매력으로 다가왔으며 완벽한 외모와는 달리 곤충 앞에서 약한 모습이 큰 공감을 얻었죠. 차은우의 거미 공포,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삼 위, 유리, 소녀시대, 잠자리 보고 비명 지른 스타. 유리는 소녀시대의 멤버로 라이언 하어트와 Into the New World로 사랑받는 K-팝 스타입니다. 그녀는 스타킹에서 잠자리와 마주친 순간 비명을 지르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유리는 잠자리의 빠른 날갯짓과 예측할 수 없는 비행 패턴이 무섭다고 밝히며 잠자리가 내 얼굴 근처로 오면 정말 무서워요 라고 고백했죠. 유리는 팬들과의 라이브 방송에서 곤충은 왜 이렇게 갑자기 움직이는지 모르겠어요. 특히 잠자리는 날아다니면서 소리까지 내잖아요 라고 말하며 곤충 공포증이 심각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녀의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귀여운 공포 반응으로 큰 화제가 되었으며 무대 위의 강렬한 이미지와는 다른 면모를 보여줬죠. 유리의 잠자리 공포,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위, 지민, 방탄소년단, 개미 보고 울어버린 감성 보컬. 지민은 방탄소년단의 멤버로 버터와 세렌디피티로 전 세계 팬들의 사랑을 받는 K-팝 스타입니다. 그는 비티에스 인 더 숲에서 개미 무리를 보고 비명을 지르며 눈물을 글썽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민은 특히 개미가 떼로 움직이는 모습이 무섭다고 밝히며 작은 게 이렇게 많으면 무서워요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죠.
지민은 한 인터뷰에서 곤충은 작아도 너무 많으면 공포스럽다. 특히 개미가 내 몸에 올라오면 소름 끼쳐요 라고 고백하며 곤충 공포증이 꽤 심각하다고 전했습니다. 그의 이런 귀여운 반응은 팬들에게 큰 공감을 얻었으며 감성적인 보컬과는 다른 인간적인 매력을 보여줬죠. 지민의 개미 공포, 여러분 근 어떻게 보셨나요? 일 위, 송강 곤충 앞에서 눈물 흘린 국민 첫사랑. 송강은 스위트홈과 마이 데몬으로 국민 첫사랑으로 불리는 배우입니다. 그는 나 혼자 산다에서 곤충 채집 미션 중 바퀴벌레와 마주치자마자 비명을 지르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송강은 바퀴벌레는 내 인생 최악의 공포라며 곤충이 가까이 올 때마다 극도의 공포를 느낀다고 고백했죠. 그의 이런 모습은 방송 후 큰 화제가 되었으며 팬들은 그의 귀여운 반응에 열광했습니다. 송강은 한 인터뷰에서 어릴 때 바퀴벌레가 내 방에서 나와서 정말 많이 울었다. 그 이후로 곤충이 무서워졌다고 밝히며 곤충 공포증의 트라우마를 공개했습니다. 그의 이런 솔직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공감을 얻었으며 일 위에 오른 이유는 그의 압도적인 인기와 극적인 공포 반응 때문입니다. 송강의 곤충 공포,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K-팝 and K-드라마 스타들 중 곤충 보고 눈물 흘린 top 칠을 살펴봤습니다. 이 스타들의 귀여운 공포 반응, 정말 웃기고도 사랑스럽지 않나요? 여러분은 이 중 어떤 스타의 곤충 공포 에피소드가 가장 인상 깊었나요? 그리고 곤충 공포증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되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웃음과 공감을 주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K-팝, K-드라마 스타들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가져올지 기대해주세요. 함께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자고요.